안녕하세요. 얼쑤티비의 영화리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릴 두 가지 공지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. 일단 첫 번째는 오늘 영화 리뷰 영상이 올라가지 않을 거라는 점입니다. 오늘 제가 부득이하게 사정이 생겨서 영상을 만들 시간이 없게 되었고, 마침 또 다음 주에 크리스마스가 있었기 때문에 어 그냥 영상을 크리스마스 때로 올리기로 했습니다. 참고로 크리스마스 때 올라가는 영상은 나홀로 집의 영화 리뷰가 될 것이고요. 어 그리고 그 영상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두 번째 공지사항은 제가 다음 주 일요일에 연말 기념으로 큐 앤 에이 라이브 문화상품권 이벤트를 진행할 거라는 점인데, 어, 이때 뿌리는 문화상품권은 한 개고, 어, 만 원짜리 문화상품권입니다. 어, 지금부터 문화상품권 이벤트 어떻게 참여하는지 알려드릴 건데, 일단 첫 번째로, 어, 영상에, 이 영상의 댓글에다가, 어, 여러분이 평소에 궁금하셨던 점, 저한테 아니면은 뭐 해소하고 싶은 고민거리 이런 것들을 달아주신 다음에 그 밑에다가 꼭 이메일 주소까지 같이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런 다음에 어, 그 다음 주 일요일 여섯 시 라이브에 들어오셔가지고 어, 제가 그 댓글들을 다 한번 한 번씩 다 읽은 다음에 그에 대한 답을 할 건데, 그때 같이 와주셔서 봐주시면은 어, 이벤트 당첨이 되실 수 있고요. 다 영상들 답을 한 다음에는 그 보니까 유튜브 영상들의 댓글을 하나를 무작위로 뽑는 그런 어, 사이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러분들께 직접 투표하는 장면까지 보여드리고, 어, 그리고 이제 그, 어, 문화상품권 코드를 그 이메일 주소로 보내드리게 될 겁니다. 어, 근데 이 댓글을 다실 때는 절대 성적인 댓글이나 이상한 댓글들 이런 거 다시면 안 되고요. 만약에 그런 댓글을 다서, 달으셨을 시에는 바로 신고 들어가고, 어, 댓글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, 어, 다음 주 영상이랑 라이브 기대해 주시고요. 아, 그리고 일요일 라이브가 올라갈 때는 어, 영상도 같이 올라갈 거니까 영상에 대해서는 뭐 굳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여러분들께 두 가지 공지사항 전달해 드렸고요. 저는 다음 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얼쑤 아웃.